2000년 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예수님은 흩어진 제자들을 다시 찾아 기독교 기반을 마련하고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하고 승천하셨다. 언제, 어디로, 어떻게 오신다는 말씀은 비유로 남긴 채. 일제시대 1935년 4월 17일 부활절 새벽, 16세 소년이 묘두산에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났다. 재림을 약속하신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이 소년한테 인계하셨다. 재림 역사가 시작된 것이다. 부활절 때 하늘로부터 소명을 받은 아버님께서 1960년 4월 17일 새 자녀 축복식 다음 날 심정 부활의 날을 선포하셨다. 이듬해 부활절에는 실체 부활의 날이 선포되었다. 예진님 탄생 80일이 되는 날이기도 했다. 이날 행사는 오후 1시 30분 서울 동작동 호국지장사 뒤에서 467명의 식구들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되었다. 예수님은 영적 부활을 하여 영적 구원의 길을 여신 것이고 아버님께선 그 길 위에 마음과 몸이 부활한 실체로서 중생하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다. 사탄의 마지막 총공세를 받은 헬기 사태. 사태 발생 만 40일째 되는 날 2008년 8월 27일 참부모님께서 실체 부활을 넘어 영생 완성의 날로 선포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은 참으로 오묘하게 섭리하십니다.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대형 헬리콥터 사고에서 하늘은 영계를 동원하여 참부모된 본인 부부의 몸에는 한 사탄도 감히 손을 대지 못하게 처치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눈에는 신비롭기만 한 기적 중의 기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꿈에도 잊을 수 없는 그날 7월 19일 헬기 사고 당일에는 중생 완성을, 그로부터 20일째인 7, 8절 8월 7일엔 부활 완성을, 그리고 오늘은 사고 40일째를 승리로 마무리 지면서 영생 완성의 날을 선포하는 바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섭리의 최종적 이상권인 신천 신지를 열어 영원한 해방 석방을 구가하게 될 영생의 새날을 선포합니다.
6000년 죄악을 씻고 영과 육이 부활하여 거듭 사는 중생의 은사. 실체 부활, 영생 완성의 날 선포는 몸과 마음이 하나 되고 핏줄을 맑혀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길. 참부모님께서 생사를 넘나들면서 개척한 생명의 길이요, 사랑의 길이요, 혈통의 길이 지상에서 천상까지 이어지고 있다.